여러분 잘 지내시죠? 어, 꽃은 내 친구님 그 유튜브 하시는 그 늘성꽃집 이 영상 항상 올리시잖아요. 일주일에 두 번씩. 근데 여기 이 집에는 빨리 안 시키면 금액이 저렴하게 팔고 아주 좋은데 빨리 품절이 돼가지고 못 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늘성꽃집. 아, 이 충동 구매한 겁니다. 제가 그 폴리도타 친엔시스 세일해가지고 3만원, 그리고 5만원, 막 큰 건 5만원 하잖아요. 5만원, 5만원대, 6만원 막 하고. 그런데 중간 크기. 뭐 기본 포트 9cm, 9cm 포트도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싸게 팔고, 이거는 너무 싸게 <laughs> 팔아가지고 제가 이게 구입했습니다. 세일, 세일, 뭐 이래 한다고 해가지고. 이거 죽도석곡도 2만원, 보통 다른 곳에 2만원씩 파는데 이게 15,000원씩 팔고 저렴하게 팔아요. 그래서 하나 더, 보험으로 하나 더 구입하겠습니다. 늘성꽃집에. 나 이거 얼마 주고 샀지? 10,000원인가 12,000원인가 막 세일하시던데. 그 뭐 2만원, 3만원짜리 막 그거를 세일해서 샀어요. 어때요? 친엔시스, 폴리도타 친엔시스. 아, 센치 분은 이게 한 5cm 정도 돼요. 작은 분이에요. 아주 작은 분. 근데 요 꽃이 완전 늘어지네요. 지려고 하네요. 여기 지려고 하고. 제가 알기로는 이 폴리도타 친엔시스가 환경만 맞으면 연 2회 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꽃이 또 핀다고 들었어요. 한번 키워보세요. 요즘 뜹니다. 죽도석곡, 죽엽석곡, 무아. 여기 눕혀놓고 막 자꾸 넘어져가지고 눕혀놓고 촬영합니다. 추천, 추천. 아주 매력 있는 가격도 저렴한 곳입니다. 바이.